자, 여러분들 오늘 어, 목요자 그신하십니다. 어, 마감 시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십육 포인트 제법 어, 끼있게 올랐습니다. 어, 뭐 한 시 오십 분하고 뭐 두 시 사이에 반발매가 바로 외국인 부분적으로요. 그리고 기관 매수세가 어, 상당히 강하게 살아났습니다. 특히 투신에서 어, 이 대형주 매수의 힘이 좀 가속이 붙으면서 어, 천구백사십에서요, 어, 천구백오십까지 무려 십 포인트 가까운 단기 급등 랠리를 장 막판 한 시간 만에 또 보여주었습니다. 음, 그로 인한 이십 일 저항 라인을 오늘 넘어섰고요. 어마어마한 매물 압박 지역인 천구백오십에 살포시 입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천구백 위협하던 엊그제를 어, 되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아직도 외국인이 매수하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부분적이지만 투신 연기금 등등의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대폭락한 대형주 군단들 쪽으로 고르게 유입이 되면서 낙폭을 좀 에, 상승 탄력을 배가시키고 있고요. 낙폭을 상당히 줄여놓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같은 조선주가 뭐 포지션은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삼, 사 퍼센트 정도 일주일 정도 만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조선주, 정유화학주에서 뭐 금호석유라든지요, 뭐 호남석유라든지 이런 종목도 폭락 이후에 밑바닥 라인에서 조금씩 반등을 이 조심스럽습니다만 시도하고 있는 것이 맞고요. 화학주에서는 엘지화학이 엄청난 폭락 이후에 아주 뭐 소폭 상승이긴 합니다, 합니다만은 음 그래도 굉장히 그 의미로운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이티 업종 군단들은 역시 뭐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오늘 전반적인 큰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요. 우상방 랠리의 패턴을 유지하는 선에서 강보합으로 시장 십육 포인트 상승을 앞서서 주도를 했습니다. 엄청난 폭락으로 아픔을 겪었었던 건설업종 군단들도 기술적 반등 차원의 소폭 상승을 진행을 했고요. 가장 강력한 도약 랠리의 중심 주자는 역시 자동차가 아니었겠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오늘 무려 육 퍼센트 가까운 급등 행보를 보여줬고, 기아자동차 역시도요 사 퍼센트 이상 폭발 랠리를 최저점 구간에서 진행을 시켰다. 그래서 대형주 쪽에 어, 실질적인 관망으로 지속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매수 포지션을 검토하고 있는 분들께서는요, 에, 자동차 쪽, 자동차 쪽에 에, 매수 포커스를 한번 맞춰보고요. 철강주 중에서도 낙폭과대 뭐 현대제철 이런 종목이 좀 무난해 보입니다. 역시 영순위는 자동차주, 기아차나 현대차의 주가 행보를 예의 주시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어찌됐건 기관 투자가들에 의해서 어, 부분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주군단들이 양봉 한두 개를 이, 어, 이어서 출현시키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예, 우리 증시의 미래의 구도가 매우 폭발적이진 않더라도 어, 긍정적인 방향을 잡을 수 있는 베이스는 깔아놔, 깔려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니뭐니 해도 환상적인 도약을 기대해 볼 수 있게 되는 순간은 외국인이 순매수하는 찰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사백구십억 외국인 매도 압박에 굉장히 그 아픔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들은 뭐 일각에서는 대북 리스크, 즉 북한 리스크에 따라서 매물 압박을 내놓고 있다 하지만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죠. 예, 북한 리스크도 뭐 악재는 악재지만 이미 다 빛바랜 악재고요. 엔저 공격입니다. 엔화 가치의 약세 기조가 일본하고 수출 경쟁력, 어, 이 힘겨루기를 펼치면서 가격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우리 이 상품의 에, 이 판매에 브레이크를 걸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백 엔대까지 치솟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어, 역시 외국인이 지켜보고 있는 엔저 공습의 에, 고강도 압박은 우리 경제 흐름에, 즉 기업 기업의 깊은 주름을 만들 수 있는데 에, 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엔저 공습의 에, 불안감이 가시지 않는 한 외국인은 선뜻 한국 주식을, 우량주를 적극적으로 매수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부담스러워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네, 따라서 기관의 매수에 한 축의 힘만으로 바퀴 하나로 가는 구도는 반등은 시도되겠지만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이천 입성 정도까지 에, 에, 반등을 줄 수 있어 보이고요. 하지만 실질적인 수익률 게임 구도는 비록 오늘은 사 포인트, 어, 큰 폭으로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코스닥 쪽에서 찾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유리하다. 실적 성장 테마 에너지를 품고 있는 종목 쪽으로는 하루 이틀 음봉은 떨어질지라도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죠. 그런 종목군이라면은 아, 과감하게 하락 자리에서 물량을 용감하게 베팅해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아, 구사할 필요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어, 강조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별주는 테마랑, 어, 테마를 형성하면서 빠르게 순환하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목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죠. 고점 돌파할 때 따라붙어서 빨리 먹고 나오는 것도 좋은 전략이지만 급등할 때는 내버려 뒀다가 크게 눌릴 때를 매수의 기회 구간으로 어, 포커스를 맞춰나가는 그런 전략이 훨씬 유리하고 안전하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전제로 어, 대형주는 어디까지 반등을 주고 외국인이 언제 동행, 매수에 동행할 것이고 동참할 것인가를 지켜보시면서 호시탐탐 매수 타이밍을 어, 노려보시되 실질적인 자금 투입은 중소형 개별 성장 테마주에서 찾는 것이 분명히 안전한 매매고 어, 수익관리가 훨씬 더 유리, 유리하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전제로 우리 추천주가 야물딱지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추천주 장중에 이 분 정도 나가고요. 그 에이에스 방송 한 삼, 사 분 정도 나갑니다. 그럼 가격으로 하면은 예, 이 분이면 이천 원이잖아요. 하드값도 안 되고 떡볶이값도 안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우리 추천주 이천 원 주고 이만 원, 이십만 원, 이백만 원, 이천만 원 이상의 좋은 종목을 잡아가는 것이 훨씬 편안하실 것입니다. 자, 비용 부담 거의 없으니까요. 편안하게 뭐 막 길어봤자 뭐 오 분 안팎입니다. 아, 그래서 어, 예, 꼭 필청을 하시고요. 항상 옆에 끼시고 음, 큰 흐름을 읽으시면서 수익 관리를 집중적으로 맨투맨으로 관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추천주 코너 내일 공략해야 될 종목 공개되고 있습니다. 만나십시오. 이 번 코너입니다. 아, 고맙습니다.